우리 루아의 하정우 먹방. 황해라는 영화에서 하정우가 어, 김을 되게 맛있게 싸먹는 장면이 있는데 우리 루아가 따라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하정우 먹방. 오, 잘하고 있어요. 맛있어요? 하정우 씨를 능가하는 김 먹방. <laughs> 누가 보면 고기를 뜯어먹는 줄 알겠어요. 맛있습니까? 우리 사랑하는 루아씨, 정열적으로 우리 김을 먹고 있습니다. 네, 김 먹방. <laughs> 하정우를 능가하는 먹방입니다. 김 한, 어, 한 조각이라도 남기지 않으려는 오, 그의 열정이 보입니다. 루아, 애교, 애교, 옳지. 루아, 마지막. 루아, 만세! 만세! 만세 한번 해줘. 루아, 만세. 루아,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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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아, 만세! 옳지! 만세까지 했습니다, 우리 루아. 하정우 오빠 성공! 와! 마지막 박수 해볼까? 박수? 박수! 박수! 박수까지! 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